전남 고흥의
선지도 지마도
고성의 윗대어섬, 여기가 우산바위라고. 그다음에 위조 포도 밑에 가물려라는 곳. 오늘은 욕지도 본섬 쪽에 위조 가물려에 또 나왔습니다.
어딘지.
와, 고기다. 이거 이 고기다. 이 고기다. 아, 이구나. 이건 고기인 것 같은데. 야씨! 와, 찌 몰라, 찌. 야씨! 한 마리만 물어봐라! 좋다. 좌측으로 계속 가니까. 입질 하나 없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장비만프로조사 채널의 김감독입니다. 어제는 완도 쪽에 있다가 오늘은 통영 여기 학림도에 나왔습니다. 깜시 찾아 삼만리 아주 힘듭니다. 잠도 4시간 반에 못 자고 이렇게 학림도에 나와봤습니다. 이 포인트는 한 30-40m 장타를 치고 수심은 한 12m 정도. 지금 오전에 낚시를 좀 해봤는데 물이 엄청 빨라가지고 지금 고전을 하고 있어요. 참 힘들지만 또 오늘 뭐 열심히 해가지고 한 마리 볼 수 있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막 낚싯대, 새로운 낚싯대 하나 개시했습니다. 락크웰에서 나온 1550대 파퓰러대입니다. 이거 낚싯대를 협찬받아가지고 지금 써보고 있는데 때는 낭창낭창하게 연질대인 것 같아요. 아주 좋고 가볍고 손잡이 대도 아주 훌륭하게 잘 나왔습니다. 손잡이 대가 이렇게 스크류 시트로 해가지고 요새 유행하는 아주 잘 만들었어요. 락크웰 어제 뜰채에 이어서 오늘 낚싯대 보여드리고 있는데 락크웰이 가격 대비 아주 잘 만드는 것 같습니다. 낚시 계속 시작해 보겠습니다. 화이팅! 와우! 낚싯대 잘 날라간다! 낚싯대 낭창거리는데 이거. 와, 낚싯대 와 이리 낭창거리노? 낚싯대는 락크웰의 기운이 좋은데? 락크웰의 기운이, 아, 낚싯대가 너무 낭창거리네.
왔다! 고기 왔다! 고기 왔다! 자, 한 마리 왔습니다. 자, 뭡니까? 오, 감시인 것 같습니다. 감시. 감시, 감시. 아씨. 아, 갑자기 바람 부노. 있다. 물고 있다, 물고 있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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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고기 온다, 진짜. 빨리 덕격, 뜰채, 뜰채. 뜰채, 뜰채. 와, 왔다, 왔다, 왔다. 고기 왔다. 아, 아, 와, 와, 왔다! 한 마리 왔습니다! 자, 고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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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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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돔, 참돔! 와! 와! 뜰채! 와! 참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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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야, 바늘도 풀었다.
풀었다. 아! 아! 한 마리 했습니다! 아, 참돔! 와!
한 40 되겠다.
와! 와, 손맛 지익입니다.
한 40 되겠는데요.
와! 와, 한 50 되겠는데? 와! 50 된다, 이거. 50 된다, 이거. 충분하다. 아!
와!
와, 얼마만에 손맛.
와! 와, 50 된다, 이거. 50? 된다. 와! 일단 45.45급 한 마리 잡았고, 뜰채는 락크웰, 낚싯대도 락크웰. 아, 모가지야. 하도 가음을 질러가지고 목이 아파 죽겠네. 또 들어갔다. 또 들어갔다. 또 왔다, 왔다. 왔다, 왔다. 또 왔다. 아, 아니다. 와, 입질이 있는데. 몇 달의 피로가 싹 풀리는 것 같아. 내가 이런 놈이다. 근데 이 영광을 정PD에게 돌리겠습니다. 한 마리 더 잡으면 되지. 쫙 하구만. 지금 찌 보이지? 어? 저 찌 보이지? 저서 한 5m만 앞으로 더 가면 거기 턱이 있거든. 그래서 올라왔다. 지금 스물스물하지? 여기 딱 뭐 걸려. 요다 요. 봐라 봐라 봐라. 뭐 한 마리 끌려오는 것 같은데 아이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난 다 했다. 나는 다 했다. 고기 한번 볼까? 잘 있니? 잘 있니? 락크웰로 채와 뜰채를 바꾸고 나서 아주 좋은 일이 있구만요. 떡상 떡상 안 되나? 고기 왔다 왔다. 깜시 들어왔다. 하자 하자 하자. 들어왔다 들어왔다. 깜시 들어왔습니다. 오늘 이렇게 학림도 와가지고 낚시를 마쳤습니다. 참돔 43짜리 한 마리 잡고, 정확하게 43인지는 모르겠어요. 아무튼 4자 넘는 거 한 마리 잡고 지금 이제 철수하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유, 저 한 마리 보기 위해서 완도부터 해가 통영까지 이틀 동안 죽을 뻔했습니다. 잠도 한숨 못 자고 오늘 푹 저 해 썰그리 가지고 소주 한잔 하면서 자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장비만프로조사 김감독이었습니다.
43 되겠지?
안 되지.
안 된다고? 43!
나가서 재보겠습니다.
네.